어, 나 lag, 뭐야.
건차다.
야, 나 lag, 빨간색.
헬기.
야, 나 빨간색으로 뜨면서 멈췄음.
헬기 떴는데? 나 안 추워.
우리 왔다. 불 꺼졌다.
레이드 준비. 침낭이라도 깔아라. 깔 수 있는 사람은. 나는 일단 뭐. 우리야.
응.
준비.
태국이 좀 끌게.
준비해, 바로 간다.
네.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네. Hello! Party time! 후후! Party time!
아는 사람 없네.
고철문 또 고철문.
어, 이 자식들.
머리 좀 썼는걸?
뭘, 뭘 했어?
용광로지, 용광로지.
이 안에 용광로 있나? 그냥? 고철 많이 달았는데. 후레쉬 비춰, 후레쉬 비춰. 피 관리 잘해라.
뭐 위에서 봐줘요.
다운
해치 열렸어요.
해치 하나. 한 명.
잡았어?
네, 죽은 것 같아요, 그냥.
같아요 그런 거 없어. 같아요 없어. 확실한 건 말해. 잘 모르겠어요 해 그냥.
혼자방.
템방, 가라.
그러니까
다 템방.
위에 조심.
뒷문 지켜야겠다.
뒷문 지키고 있어.
벌써?
에케 두 개.
나이스.
나이스.
별로 안 나이스. 템 뺐네.
템 뺐어요? 뒷문 지켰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 일단.
뒷문 없어요.
일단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박스.
이거 그냥 아, 아 여기가 여긴 아무 그냥 박스방이고 여기 안쪽에 건차랑 다 있나 보네. 반대쪽에서 들어오는 거.
네.
여기 먹을 거 없었죠.
간다. 야 비춰 비춰 비춰.
라이트.
내가 그거 잡고 있어.
간다.
있어.
뒤로 좀 빼. 뱅길 죽는다. 쏜다. 잘 봐라 애들.
일단 우레 형 침낭 줬어요.
피관리. 추워서.
다운. 딴 다운.
어딨어?
안 해, 안 해.
안쪽에 있었어요, 이렇게.
나 침낭 부신다.
나이스. 난 안.
야, 밖에 보지 말고 안으로 가.
추워서 장비 벗어났네, 이 새끼들.
다운.
나이스. 침낭 다 부셔. 야, 안에 상자 챙겨.
허우.
지금 일단 문 열 거거든?
부활 소리.
어, 너무 추운데.
아, 없고.
아, 배고파.
아, 로켓이 없다. 로켓 안 나왔냐? 뭐야, 어디야?
저쪽에서 로켓
로켓인데? 로켓인데. 응. 로켓 저기 있습니다.
야, 씨포 붙인다. 아, 아까워.
네.
빠바.
곰고기다.
나와요, 나와요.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용병이요, 용병이요.
용병아. 정신 안 차리냐? 에케 없는 사람 혹시?
건차.
저요.
저,
어, 나 렉, 뭐야?
건차다.
야, 나 렉, 빨간색.
세 개.
야, 나 빨간색으로 뜨면서 멈췄음.
헬기 떠는데?
이건 뭐지?
어, 그거 문, 문 뚫으면 해쳐.
아, 미안해, 형들. 서버 가린다고 꺼놨었어.
그 해피님 내가 건차 막으려 한 거 건차 막게요 지금.
잠깐만요.
아.
야, 모닥불 켜는데? 곰고기 드신 분?
야, 로, 그, 에케 한 개 들고 간 사람?
저요.
음, 잘했어. 서버 가린다고 꺼놨다고 까먹었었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공공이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다고? 여섯 개, 열두 개 있었는데?
반띵해, 반띵.
바깥쪽 막았어?
<laughs> 이 선착순 싸움이냐?
건차 삼각으로 해서 두 개 막았어요.
올라오는 거. 어, 잠깐만. 사람 세 명, 사람 세 명. 나 다운. 진짜, 진짜. 아.
학살이 당했어, 너?
네네네. 어, 관종, 관종, 관종. 관종. 아.
예?
관종.
소음기 씨.
네, 세 명, 네 명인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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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올라온, 야, 올라온다. 우리가 만든 다리, 우리가 만든 다리, 밖에.
저 보고 있어요. 네 명, 네 명, 네 명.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이네.
네 명, 네 명. 여섯 명, 여섯 명. 저 다운이에요.
여섯 명? 많이 왔네?
네, 여섯 명. 밖에서 보는데 여섯 명, 다섯 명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아, 조심 안 했어요.
바로, 바로 여기 있다, 바로.
네, 바로 앞에 있어요. 조심해요. 뚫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문 하나 더 만들어요.
와, 씨, 아파라.
앉아서 걸어도 돼요. 문을 보니까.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조심해.
한 명 저기 앞에, 앞에 숲풀 사이에 하나 있다. 아, 콩키 껴가지고.
쏜다.
아니, 지금 맞는 소리가 안 나, 왜? 맞는 건지 모르겠어. 어, 저 다운. 아, 밑에, 바로 밑에 있다.
하나 더 다운이야, 우리도. 셋.
한 명 튄다, 한 명 튄다, 한 명 튄다.
난 침낭을 계속 깔아줘야겠구나.
저 바로 갈 수 있어요.
아마 제 거 템 못.
그냥 내려가면 안 돼?
한 명 소음기.
뱅기리통 밖으로 떨어짐.
나 나간다, 그냥.
네, 가요. 네, 가요.
해플 원신 가는 중, 해플 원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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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 팀복 입고 가요.
톰슨 주워놨다, 하나.
네.
야, 에이케이도 떨어졌을 거야.
네, 제 거.
반자수 두 개 주셨어요.
너 주워먹은 거 아니야, 니 거?
나한테 맞았어.
점프, 우리 팀.
점프, 점프. 저 왔어요.
템 다 수습해.
얘는 어디로 갔냐?
바깥쪽 나가서.
톰슨 하나 더 득.
어, 배고프다니까 먹을 거 들고 와줬네.
어딨어?
야, 에이케이 하나 득.
오케이.
네.
한 명 빠졌어요. 한 명 뒤로 빠졌어요.
형은 제 걸 거예요.
얘, 얘가 에이케이 들고 있었어, 이 죽인 애가.
아니, 근데, 처음에 죽은 사람 누구야?
어디서 계속 쏘는데?
피니?
네네네.
피니 에이케이 잃었지. 아, 나 봤는데, 이 새끼들.
아니야, 아니, 있다니까? 피니 에이케이를 내가 주웠어.
아.
아, 근데 그게 피니 에이케이 맞아?
얘, 그, 내구도 반, 아니, 뭐냐, 삼분의 일 수리된 거.
네네네. 맞아요. 두 번 그거 수리 되더라고.
네, 한 명, 저요, 저요.
앵구이 누구임?
형, 걔네들 죽고 나서 애들 다 빠졌거든요.
저 좀 올려주실,
두 명 정도.
음.
저기 좀 올려주실 분?
한 명 빠지는 거 봤고. 저 앞집 털다가 왔나 본데요.
이거, 나 도안이
어디로 올려줘?
맞아요.
없다.
어, 저
그런 것 같아요.
우레야, 밖에 한 번만 지워주라.
앞집이네.
나 도안을, 도안이 없어.
아니, 밖에 말고 안에 들어오면 들어올 수 있잖아.
아니, 여기 시체가 여기 떠있어, 여기 시체가.
아. 잠시만, 잠시만.
알아요.
지네들 템 회수하고 왔어요. 얘네, 아.
나와, 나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얘네, 걔, 걔네네.
템 많이 주웠어. 총 다, 총, 나 반자수 하나, 톰슨 하나, 에케 하나, 리볼버 하나 주웠어.
뱅, 뱅기라 니 시체는 안에 있다.
나이스.
저 반자수 둘.
일단 세이브 해놔, 세이브 해놔. 야, 피니 빨리 템 먹어 와서.
네, 가고 있어요.
야, 피니 아이템 빼, 일단. 피니 아이템 빼. 다.
빼요? 오케이.
다 빼.
아, 템 부족한데?
네,
배고프신 분,
내가 일단 오, 오 세트 내가 뺐다. 총알도 내가 뺄게.
총알 뺐어요.
공구,
천 뺐어요.
네.
아, 천 못 뺀다, 천 못 뺀다. 풀창, 풀창.
내가 삼백 개.
제 톰슨 주워주신 분?
나.
오.
제가 일 층에 있을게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아, 여기서?
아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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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안 되잖아.
지, 지어줄게, 지어줄게.
오케이. 아, 이거 내 점프력이 부족해서 그래.
이 집 안에다가 넣어다 줄게.
네.
톰슨.
팽개모.
톰슨?
네.
떨궜어. 좀 떨고.
저기 상자에다 넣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저 도착했어요.
근데 너,
야, 이거 받아. 벵겔먼 이거 받아.
존나 못 쓰면서 와가지고, 꼬장이야.
그니까. 나한테 둘 잡혔으면 말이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받아.
했지.
벵겔먼.
팀점.
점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나가자마자 죽었어.
아, 걔네들이 대기, 대기 제대로 타고 온 거,
총알, 총알 있어?
네네,
온 거니까.
네, 방송국 온 거.
총알은 집.
네.
잘했어?
아, 맞네. 걔네들이네.
어.
네. 얘네들 방송에.
걔네들이야.
어제 털린 애들?
야,
네.
반장.
아니, 아니. 그니까 걔네 아니.
보라티. 보라티 맞나?
어제
걔네.
형, 아까 전에 헬기, 아까 전에 헬기.
영레, 영, 영레이드 맞은 애들이잖아.
아까 왔던 곳 쪽에 원신 하나.
템 다 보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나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박스. 아, 여기 박스.
아,
용광로 안에. 가져가요.
핀성이 왔어?
용광로 안에 거.
네, 왔어요.
응.
소형 용광로 안에 넣어놓게 놔둬.
템 떨고 게 핀성.
저거 좀 있는 사람 없나?
형, 옷은 제가 들고 있을게요.
여기요. 백십일 개.
나 줘봐. 내 주석이 해줄게.
배고프신 분?
자, 고기 내놔.
이거, 야, 잠깐만.
고기가.
고기 줘.
장꾸기가 도어락 만들고 있어?
잠깐, 우레야.
지금 만들어졌어요.
줘, 줘.
우레야, 너 이거 하나 박아. 우레야, 너 이거 박아.
뭔데? 침대야? Thank you.
아까 전에 저 쟤네가 가져왔어.
침낭 모자란 사람 침낭 뿌려요.
Thank you, thank you, 뱅길.
또 배고프신 분?
저 좀만 주시죠.
네네.
침낭 아무도 안 가져가?
Go.
침낭 하나.
얘네들이 나 침대 줬어.
야, 여기, 여기 안에 다
여기, 여기.
어, 쟤네가 침대 갖고 왔어.
깔아봐. 얘들아, 여기 안에 깔아, 여기 안에. 여기 막아버리게. 그냥, 문으로.
어. 얘네 다 치무장하고 올 것 같은데?
밖에다. 침낭 하나 더 있어? 나 밖에다 깔아놓은 거야, 지금.
저도 하나만 주세요. 신랑 바깥, 바깥 공격 볼게요.
침낭 두 개 찍어요, 지금.
방송 지금 보고 있을 텐데 한마디만 할게. 너희 정말 족밥이구나. <laughs> 어디 방송 보고 씨발 못 털지? 나 진짜 방송 보면 다 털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심, 형들.
침낭 두 개 찍는 중.
못 쏴, 쟤네. 소음기.
기사 하나 하나 줬어요. 침낭, 아, 침대.
아니, 나갔는데 총알이 삼십 발이 넘게 날라와.
어. 야.
침낭 하나만 찍으면 되겠네.
야, 주사기 많은 사람?
나 비비고 있어.
계속 찍을 수 있어요, 저도.
오케이.
아, 설치 못 가겠다.
침낭 뿌려.
야, 우레야, 우선, 우선 내줄게.
아.
네, 제발.
자.
야, 혹시 반대쪽 문 막았어?
다시 왔나?
아니, 안 막았어요.
이거 침낭 나 깔면 되는 거야? 아니, 깔아준 거야?
네. 깔면 돼요.
반대쪽 문 막아야 되는.
어, 나 반자수 세 개 먹었네.
장구가.
<laughs>
형이 문 그렇게 잘 달아라 했는데 이 새끼는 진짜. 밖에 있는 사람? 문 비온 풀어놔. 문 비온 풀어놔. 다시 달았거든. 푼 사람들도 다시 다 풀어, 빨리.
우리 형, 여기 뒷문 이것 좀 막아주세요.
음, 갈게. 나가, 나가, 나가. 핀이 나가, 나가.
이쪽을 막아야 돼.
야, 까버려, 이거. 빨리.
저요, 저요, 저.
어, 옆에 원신, 옆에 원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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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헐.
얘네
연극도 안 좋게.
집주인 같은데.
어, 도끼 thank you.
저기 둘. 불산 얘 둘.
한 대, 두 대, 다운. 학살.
야, 깰 거 이 사람 일단 이거부터 깨, 빨리.
하나 더 있다.
소총탄 필요하신 분.
이거 누가 파란색으로 해놨어?
폭풍의 급속칼이다.
자, 일단 빠져.
아, 급속칼이 빠르지.
소총탄 부족하신 분 없어요?
저 소, 소총탄 많아요. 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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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신 분.
야, 소총탄 많아?
아니다, 아니다.
뱅길?
네.
아니요, 그냥 스무 발 있어서 그냥 아무나 드리려고.
나. 던져, 던져, 여기, 여기.
저 많아요. 저 백 개 있어요.
템 다 먹었지? 야, 근데 이 새끼들 왜 이렇게 가난하냐? 왜 이렇게 시끄지야?
에케만 먹어.
몇 개, 세 개밖에.
그러니까 에케가 세 개인 게 좀 의외예요.
근데 이- 얘네가 지금 집이 따로 있나 보네, 그냥.
오케이.
네, 집이 따로 있, 있, 있는 것 같은데.
이게 파밍집인가?
그럴 수도. 여기 주변에 돌 많이 나니까.
저쪽 집에 사람 한 명 보였어요. 건너편 집에.
어디?
가자.
저 집?
아하.
야, 에이케이 필요한 사람.
소총탄 없어서 전, 아니,
저
나도.
그냥 엠구 있을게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톰슨 줄까, 용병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자.
엠구 연습해야 돼.
아니, 앵구이고 뭐고.
같이 갑시다.
안 닫고 나와, 왜?
출발했다. 예, 해체 안 먹어도 돼요. 뭐, 어차피 못 올라가요. 야, 반대쪽에 저거 그냥 airdrop 먹고 갈래? 여기 템 넣고. Airdrop 가, 갔다 가자.
어? 가, 가까운데?
얘들 비비러 올 것 같은데.
비벼, 싸워.
저희가 인원 더 많을 거예요.
우리, 아니, 인원이고 나발이고, 야, 에이케이 존나 많아.
상자도?
이러대.
저희가 더 세요.
재밌게, 재밌게 싸우자, 재밌게.
톰슨 넣어놓고 가야지. 아, 맞다. 외벽이 없네.
빠빠빠.
나 있어. 이따 놓고 가야지.
너는 외벽 없잖아.
저 맨 일단 두 개.
빠빠, 가야지.
랑
같이 갑시다, 여러분.
나갑시다.
철 많은 사람.
안에
사람 하나.
창고,
넣었는데? 상자 안에.
아까 그 돌무더기에 사람 하나.
창고에 있어요, 그래요. 이 안에 창고. 오른쪽, 아, 왼쪽 위에 있어요. 제일 꼭대기.
오른쪽 아래에도 있어요.
대가리 빼꼼빼꼼한다.
저 일단 airdrop
달려, 달려, 얘들아, 달려.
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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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사람, 사람 네 명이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저희 뒤에 네 명 더 사람 숨어 있을 수 있어. 네, 먼저 달리지 마요. 합쳐요, 합쳐.
뒤에서도 올 것 같은데.
아, 저희 뒤에 인원도 다 있어요.
어, 뭐야, 네.
섬에.
어.
왜 안 걸리지?
셀렉트소.
주사기 필요한 사람 좀. 너무 없는 사람.
저 여덟 개 있어, 괜찮아.